오늘 아침은 요거트랑 신비복숭아 넣어서 먹어요. 요거트 또 만들었는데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. 여름이라 그런지 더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
뭔가 이 그릇이랑 복숭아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복숭아 생각보다 맛있어요. 진짜 <clears throat> 백도맛? 100% 100%는 아닌데 그래도 달달해요.
맞죠? 네, 계좌로 입금되죠? 아, 계좌 여기 있네.
쌀떡 같아. 맛있다. 이거 드세요? 아, 그냥 근데
편집 못해가지고 존나 늦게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서울에서.
했거든요. 저번에 영상에 나왔던데 갔던데 또 가려고.
내가 갔던 데가 막 이상했어. 집 있었는데 없어졌어.
그래 더 잘할 수 있나?
뭐 먹지? 그래, 밥 먹고 나서. 아, 안타깝다.
작년, 재작년
확실히 진짜 긴 바지 입으면 살이 안 타는구나. 이거 챙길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.
이런 소소한 걸 좋아한다면 내가 이런 건 줄 수 있지.
왜 의자를 이걸로 하셨지?
감성.
고깃집 해도 잘 될 것 같은.
서울 뭐 서울 나와 있다고. 뭐.
아, 너무 덥다. 아우, 살겠다. FL군 초코소금빵. 저 초코소금빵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이 바닥에 소금 있어요. 아, 짜네? 개인적으로는 그냥 소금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5,000원치 산 체리. 응? 요거트에 넣어 먹으려고 샀는데 상태가 그렇게 막 좋진 않구만. 빨리 먹어야겠다. 이게 3,000원치? 향이 너무 좋다. 아, 내일 먹어야지. 오늘 아침도 요거트 체리랑 자두랑 참외랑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
병원 가는 날이라서 대구 병원 가야 되거든요. 오전 진료 있어가지고 씻고 가봐야 될 것 같아. 너무 졸려.
병원 갑니다.
96번 손님 4번 창구로 오십시오.
챙겨왔어. 됐다, 보. 기다렸어요. <laughs> 내가 얼마나 걱정한지 아냐고. 에이, 못 먹겠구나. 아, 저번에 아파서 부었어.
늙어서
<laughs> 뭔 소리야?
젖살이 다 빠지는 거.
어? 이 나이에?
오, 헤모글로빈 조금 올라갔다.
Yes. 고기를 열심히 먹었습니다.
비슷하고. 파이브로.
뭐 있냐? 원 내니까 심사하지. 저 심사하는데 오래 걸려. 한 달치 처방 안 돼.
아, 그래? 오, 이거는 밥이고, 고추랑 김치랑 깍두기. 감사합니다. 추천해주셔서.
맛있네.
아, 맛있어?
응.
우와. 야, 선수가 너무 큰 셈이야.
응? 아야. 조사가 뭐다. 그게 땡이야.
그럼 이제 먹어.
끓여준 소고기집.
약간 경상도식. 좀 다 먹고 볼까?
그러면 나오는데 시간 걸리잖아.
포장은 바로 그냥 넣어주잖아.
먹는 거는 뭐?
시장에 장 보러 가요.
이 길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
뭐, 이거 맞나? 어, 맞는 것 같은데?
이 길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.
어.
아닌가?
응? 그냥 맞아.
졸로 가야지.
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?
맞아?
어. 어. 김치 사고.
응.
오이 소박이도 너 먹을래?
뭐 먹어? 오이 수박이 안 많아.
양이 너무 많은데?
여름에 금방 먹을 수 있어.
뭐 있는데? 저것도 있고.
오! 저 뭐야, 겉절이에요?
겉절이.
아, 나 그거
겉절이 주세요.
하나 드릴까요?
네네네.
오이도 살 거잖아.
너무.
이 반찬을 골라.
<laughs> 아, 일단 사는 거가. 오래 먹을 수 있는 게 좋은데.
장조림.
그래, 장조림.
이거는요, 감자볶음.
이상한 나물도 하나 사줄까?
이상한 나물은 뭐야? 됐어.
자체는 안 좋아하세요?
응. 어, 너, 이거 안 먹을 거지? 너 이거 하나 먹을 거지?
응. 응. 왜?
한 개?
봐도 되고, 같은 거 해도 되고.
그냥 세 개짜리 하나 살까?
뭐? 찻돈은 저 조그만한 건데?
아, 그래?
응.
아, 이거? 이것도 찹도잖아.
원래 한 개 줬는데 두 개 더 주세요. 2,000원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사장님, 아, 더 주셨구나.
한 개 더 주셨다는 얘기잖아.
아,
흘리지 마!
밑에 받치고 먹을 게 없어.
여기다 대고 막.
맛있다.
응.
김피당. 저 2,000원치밖에 안 샀는데 사장님이 하나 더 주셨어요.
응.
2,000원으로 요즘 빵 하나도 못 사 먹는데.
응.
그치?
응. 8개 주신 건가?
그리고 여기 생활의 달인 나온 찹쌀떡집을 해가지고 그냥 기본이랑 카스테라랑 흑임자. 나 흑임자 안 좋아하는데 하지만 궁금하니까.
잠깐만 들고 있어.
알았어. 이거 4,000원, 4,000원 괜찮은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너무 양이 비잖아.
아니.
컵을 바꾸던지 그러면.
아이스크림 맛도 처음 먹어요. 4,000원이라고 동생이 면박 줬어요. 비싸나. <laughs> 어우, 스버. 스버 어딨어?
더 가야 돼?
응. 저기 있다. 보여?
세모카.
그래.
얼마치 먹을까?
2만 원치? 컵홀더 없어서 동생 스벅 거 몰래 슬쩍 했어요. 감쪽 같죠? 이제 기름 넣고 집에 갈 거예요. 오늘 일정이 다 끝나서 집으로 갑니다. 오늘 피 수치도 좋고 무엇보다 소독이 끝났어요. 진짜 11월 때 다 했어? 응? 인사해줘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바이. <laughs> 왜 안 가? 와우.
이거 사가지고 서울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?
서울까지?
응.
너 보드 타?
아니?
근데 이거 보드 아니야?
어, 보드인데.
어? 뭐 괜찮아. 그냥 들고 갈 수 있으면 너 짐 없으면.
집이 없긴 없으니까 이거는.
그래. 차 있을 때 그냥 사.
아니, 보고 사는 게 좋잖아.
맞아, 그치.
그래서 좋으니까 운동할 때도
너 하나 차봐.
안 해.
30만 원인가? 이거 운동할 때 많이 하잖아. 심박수랑 이런 거 다 체크해 준다던데?
즐거운 쇼핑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저희 트레일러스를
이거 어때? 좋아. 몇 번은 먹겠다, 야. 그렇죠. 이건 너무 기름 많고. 그니까.
이걸로?
어. 자주 먹을 거니까 이 많은 걸.
차게 먹어도 되지 않아?
그걸 뭐 할지 모르겠어.
백호용이야.
아? 베이글 한 봉지 사갈까? 블루베리랑 플레인 사갈까? 플레인. Go.
먹을 거야?
근데 너무 크다, 얘가.
여긴 다 큰 거밖에 없어. 무슨 소리야.
안타깝다. 냉동실을 비워야겠다. 하지만 냉동실. 그렇다면 나는 무화과.
그럴 줄 알았지.
역시 날 잘하는구만. 뭘 샀는데 10만 원이 넘는 건가?
고기가.
번호. 트레이더스에서 산 거 사오를 해보려고요. 베이글 두 봉지에 6,480원. 플레인이랑 블루베리. 냉동실에 넣어서 이제 이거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거고, 그리고 우유. 우유는 이거 대용량으로 산 거는 이거 그릭 요거트 만들려고요. 그릭 요거트 만들 거고, 그리고 베이글 발라 먹을 호두 무화과 크림치즈. 근데 샀는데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짧더라고요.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샀고, 그리고 고기. 와우! 너무 무거워. 이거 소고기 샀거든요. 제가 이번에 느꼈습니다. 고기를 먹고 피 수치가 올라갔다는 걸. 그래가지고 이거 38,115원 주고 샀어요. 아, 너무 무거워. 이거 말고 또 샀는데. 그리고 양념 토시살 구이 22,784원. 이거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샀어요. 이거 그냥 볶아서 밥이랑 먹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소분해야겠다.
끝! 고기는 소분을 끝냈어요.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. 와, 진짜 한 달은 먹을 수 있겠는데? 양이 어마어마해요. 자, 오늘 오징어회 일주일에 한 번씩 집 앞에서의 장터가 열리기 때문에 오징어회 3마리에 25,000원 주고 샀어요. 초장도 있고 와사비. 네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얇게 썰어주셨다.
오징어 죽었어.
아니야!
살아있어? 아!
이렇게 쌈 싸서. <laughs> 미안해. 이게 최선이야. 그냥 먹자. 나 이제 놓아줘. 요렇게. 드디어 동생이 이거 구해왔어요.
깨도 중국, 호박씨도 중국.
우! 칼로리.
응.
와우, 드디어 먹어본다.
아, 정말. 아, 진짜. 아우, 승질나. 아우.
자, 여러분.
뭐 빵 뒤도 안 보여주고.
맛있는데?
맛있어?
와, 크림 미쳤다.
응. 잘 먹어. 응.
대박. 이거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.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맛 났어.
근데 빵이 그렇게 얇은 편이 아니라서 얼리면 안 돼.
응?
두꺼운 부분이 있어.
빵 되게 얇은데?
밑에가 두꺼워. 밑에 빵 부분.
응?
이거 딸기맛 있었어? 아, 롤?
이거 말고 롤. 빵은 하나도 없었어.
이거 메론빵 진짜 맛있대.
아, 그래?
응. 메론빵은 좀 신상으로 나왔대.
아.
이거 꼭 드셔보세요.